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스마트폰 화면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신 것 중에 정말 많은 질문들이 단어의 발음입니다. 원어민들의 실제 어떻게 발음하는지 궁금해 하셔서요. 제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녹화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영어사전이나 다른 어떤 이제 사전에 Cambridge Dictionary 제가 이제 쓰는 그 사전에 나오는 단어 발음보다도요. 여기 이제 구글, 제 스마트폰 화면에 구글 앱 보이시죠? 이 구글 앱에서 검색하셔서 발음 듣는 것이 원어민들의 발음에 가장 가까운 발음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검색해보는 방법은요. 여기 구글 검색창에 제가 우선 단어 4개 정도 준비해 놨는데요. 간단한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 your 이라는 단어의 발음입니다. 검색창에요. Your 한 다음에 한글로 발음 이렇게 치시면 화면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단어가 나오고 여기 입모양 그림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피커, 여기 스피커를 터치하시면 원어민의 발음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들어보실게요.
Your.
네, your, your 하고 짧게 들리지요? 이렇게 휙 지나가면 정확한 발음을 캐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여기 your 하는 스피커 아래 보시면 느림이라는 한글 보이시죠? 거기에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요. 좀 더 느린 발음을 들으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스피커를
Your.
터치하면 이렇게 your 조금 빠른 속도보다는 느리게 조금 명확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볼까요?
Your.
네, your 약간 기계음 소리 같기는 하지만요. 다른 이제 된 소리나 그 flap T요, water 하면 water 하는 이런 발음에 원어민 발음에 가장 가까운 발음으로 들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your 말고 다른 발음 더 들어볼게요. 네, 사과라는 단어죠. apple이라는 단어입니다. 스피커 해서 발음 확인해 볼게요.
Apple.
네, apple 하고 속도가 빨리 apple 하지요. 여긴 또 늦게 이제 천천히 느리게 설정하셔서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Apple.
Apple. 예, 약간 apple, p, apple 하는 프 소리가 아닌 약간 된 소리로 나죠. Apple, apple. 다시 들어볼게요.
Apple.
네, apple. 이렇게요. 그래서 원어민 발음에 더 가까운 이런 된 소리까지 적용이 되어서요. 발음이 나옵니다. 또 다른 단어 여기 하나 더요. 샘플이지요. 빨리 발음되는 소리 스피커 들어볼게요.
Sample.
네, sample. 이렇게 빨리 들립니다. 조금 천천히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으시면 또 느림 하셔서
Sample.
네, sample 아니고요. sample. 예, 쌍 비읍 소리에 더 가까운 된 소리로 sample.
Sample.
네, sample 이렇게 발음이 들리지요. 제가 단어를 여러분들이 발음, 아, 이 발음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 이 단어입니다. 여기 한번 들어볼까요?
Emperor.
네, 황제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Emperor, emperor. 이 프 소리가 apple 또는 sample처럼 emperor 이렇게 emperor 쌍비읍으로 된 소리로 발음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그 된소리 규칙은 또는 그런 현상은 자연스럽게 숨참기가 앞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 공기가 폭 터지기 때문에 된소리로 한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이 emperor 같은 경우는요. emperor, m, m 하고 공기가 많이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나올 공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emperor, emperor, 프 소리로 자연스럽게 발음이 됩니다. 네, 이 부분이 네이버 영어사전 같은 경우는요. 이 된소리가 단어마다 그대로 적용되어지진 않아요. 그냥 약간 프에 가까운 소리도 같고 약간 된소리도 같고 애매한 이제 이런 기준인데요. 여기 구글은 조금 더 그런 규칙에 또는 그런 현상에 맞는 쪽을 더 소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보셨죠?
Emperor.
Emperor인가요? 아니면 emperor인가요? 그러면 또 이렇게 발음이 정확히 모르실 때는 캐치도 잘 안 됩니다. 이게 프 같기도 하고 뿌 같기도 하고 그러면 조금 더 천천히 소리를 들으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emperor 할 때 프 소리가 피읍에 해당하는 소리에 더 가까운지 아니면 뿌 하는 쌍비읍에 더 가까운지 이렇게 느리게로 설정하셔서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Emperor,
네, 어떻게 들리시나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emperor.
네, emperor 또는 emperor. 어디에 더 가깝게 들려요? Emperor, 그죠? 피읍 소리에 더 가까운 거죠. 이 발음이 더 원어민들이 이제 쓰는 발음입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한 단어 하나 더 볼까요? 예, 뭐 정확히 뭐 이런 뜻을 가진 exact, 약간 exactly에 가까운 소리 들리는 발음 단어 있죠? 여기 스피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xactly.
예, exactly, exactly. 예, 약간 click 하고 들려요. Exactly. 느리게 한번 더 들어볼게요. 더 자세하게 듣고 싶으시다면 exactly 하고 들어볼게요.
Exactly.
Exactly. 이 발음 소리도 이렇게 조금 빨리 듣는 소리, 또 천천히 느리게
Exactly.
exactly. 여기는 이제 인공지능 그 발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어민들이 발음을 하는 아주 100% 맞는 발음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가까운 발음입니다. 그리고 네, 여기 제 TLY exactly 하는 exactly 설명드린 영상 여기도 보이네요. 이 발음을 여기 인공지능 약간 이제 전자음 같이 들리잖아요. 원어민에 가장 가까운 발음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정말 원어민들은 이 발음을 어떻게 하는지 또 궁금하지 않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사전이라는 것들은 다 인공지능 그 발음들이 들리잖아요. 그 발음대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정말 원어민들이 대화할 때 현지에 실전에서 쓰는 발음인가 하고 궁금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파란색 동그라미, 네, 여기입니다. 맨 위에 파란색 동그라미 조금 있지요. 거기에 보시면 주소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한글로는 포보라고 하고요. 영어로 이제 Forvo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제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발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셨죠? 제가 터치해서 영어로 Forvo 해가지고 Forvo 또는 이제 한글로는 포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exactly라는 단어를 실제 미국인이요. 네, 여기 보세요. 발음한 사람.
여기 이름 나오고요. 미국의 여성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영국인이 녹음해 놓은 발음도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또 보시면 대한민국 남성이 녹음해 놓은 거, 오스트레일리아 여성, 뉴질랜드 남성이 남겼다고 하는 이렇게 쭉 또 보실 수 있어요. 또 exactly example in a phrase 문장으로도 녹음해 놓은 것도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선 단어 들어보겠습니다. 발음한 사람, 미국의 여성, 이렇게 세모 표시를 터치하시면
Exactly.
네, exactly, exactly 한 번 더 들어볼게요.
Exactly.
네, exactly 하고 실제 이제 미국인 여성이 녹음해 놓은 단어 발음입니다. 또는 이제 영국 발음이 필요하신 분들은
Exactly.
exactly 뭐 이렇게 영국 발음 이렇게 나오지요. 그래서 실제 발음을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요. 그죠? 쉽게 들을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원하는 단어의 발음을 원어민이 뭐 이제 이웃에 있는 게 아니고요. 쉽게 찾아볼 수가 이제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 Forvo에 보시면 단어를 검색하셔서 치시면 그 단어 발음을 현지 이제 미국 사람, 이제 실제 미국인이죠. 미국인 남성, 여성 발음 이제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문장 한번 들어볼까요?
They said my work was fair to middling. That's not exactly good, is it?
네, 이렇게 문장 속에서 나오는 exactly도 같이 더 들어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제가 발음, 원어민들의 실제 발음을 들을 수 있는 이제 여기서 앱에서 알려드렸는데요. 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정말 이게 어떻게 발음되나요? 이제 사전도 저도 네이버 사전을 단어 처음에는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요. 약간 된소리 또는 그 flap T 발음 같은 것이 많이 적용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 발음대로 따라서 하면 실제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발음하고는 또 다릅니다. 여기 한번 water 하는 발음 한번 들어볼까요?
Water.
네, 들어보셨죠? water, water 하지 않고 water 합니다. 그 flap T, 버터 발음이라고 하는 t를 t 발음하지 않고 r 하는 발음으로 하는 water. Flap T 발음이 적용이 되어서 발음이 나옵니다. 조금 또 느리게.
Water.
예, water. 지금 혹시 여기 한 번 더 들어보시면
Water.
혹시 캐치하신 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요. 그 flap T가 원래 R, 저희는 리을 발음을 하지요. 그렇지만 발음 기호로는 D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입니다. 여기 느리게 제가 발음을 들려드렸을 때 Water이 아니고 water, water. 약간 water, water 하듯이 드 소리 들어 있거든요. 한번 캐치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세요.
Water.
예, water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걸 빨리 발음하게 되면 water, water. 다시 느리지 않고 느리게 아니고 실제 속도로 들어보겠습니다.
Water.
네, water, water 이렇게 되죠. 그래서 좀 더 자세한 그 발음을 들을 수가 있어요.
Water.
예, water, water 하는 걸 빨리 발음하게 되면 water, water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
Water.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글의 검색창에 단어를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단어를 넣고 발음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그 단어가 발음, 이제 실제 속도, 그리고 느리게도 자세하게 발음을 들어보실 수 있는데요. 조금 단점은요. 검색되지 않는 그런 단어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네, 뭐지, 전화하다, 부르다, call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제 call 발음 이렇게 하면 여기 나오지는 않습니다. 조금 이제 그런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요. 이제 그러면 여기 또 이제 for에 가셔서 실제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그 발음을 이렇게 네, call, call, call.
Call.
예, 오 소리보다는 어에 가까운 call, call, 네, call 이렇게 발음하죠.
Call.
그래서 그 발음을 이제 녹음해 놓으신 분들이 여러분이 계시면 여러분들의 발음을 다 다르게 들어볼 수 있어요.
Call.
네, call, call.
Call.
똑같은 미국인 남성이지만
Call.
네, 어떤 분은 이제 약간 오에 조금 더 오 소리가 약간 더 들어갔고 call, 어 소리가 더 들어가고요.
Call. Call. Call.
네, call, 어 소리가 더 여기도 역시 더 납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 또 이제 지역마다 또 다르겠죠. 미국은 워낙에 이제 이렇게 넓어서요. 그 이제 주마다 발음이 조금씩 약간 이제 아, 뭐, 어, 이렇게 그런 발음들이 다르게 발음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도 참고하셔서 실제 어쨌든 원어민이 발음하는 그 소리까지 들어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구글로 앱을 누르셔서 원하시는 단어의 발음 하시면은 실제 원어민에 가까운 발음 천천히 또 들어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실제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다양한 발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정확한 발음을 알고 싶으셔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 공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열심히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